320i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가 Drylit Grey입니다. 굉장히 또 예쁜 컬러고 320i도 좋지만은 뭐 340i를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340i도 굉장히 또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좀 가성비로 타기 좋은 모델이요. 320i M 스포츠 모델입니다. 굳이 C200이라든가 C200 AMG 라인 모델들은 그 옵션이 좀 320i보다 부족하기도 하고 스포츠성이 좀 320i보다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좀 이 C200 아방가르드라든가 C200 AMG 라인 하시는 것보다 이 320i M 스포츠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보시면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adaptive cruise, 차선 이탈 방지, 그리고 공조기 장치가 또 변경이 됐고 ambient light도 변경이 됐고요. 그리고 steering wheel도 좀 변경이 되면서 굉장히 좀 그립감이라든가 주행 안정성도 많이 좋아졌습니다. 재미도 굉장히 더 좋고 근데 베이스만으로도 굉장히 좀 즐거운 fun driving도 즐겨볼 수가 있어요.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USB 포트, 전방 주차 센서, idle stop 옵션 다 들어있고 전자식 parking 브레이크, armrest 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 들어있고 선루프의 개방감도 괜찮고요. roof도 또 블랙으로 마감이 돼 있어서 굉장히 또 고급선도 부각이 됐습니다. 연비는 12.2가 나오고요. 2열에는 열선 히터, 송풍구라든가 12타입 충전구 2개 들어있고요. 하만카돈 스피커도 뒤에 들어가있고 베개 팁도 블랙이고요. 디퓨저도 적용이 되고 트렁크도 그렇고요. 출고 좀 바로 되니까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어차피 고민되면 안 사시는 게 낫고 어차피 다른 사람이 사버리기 때문에 못 삽니다.